지난 시간에 이어서 벼 위기의 벼 2부를 두 번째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벼는 그러면 왜 논에서 기르냐? 하나, 논에서 기르는 것은 무엇 때문에 그러냐 하는 것은 물론 우리의 재배, 효율적인 재배를 위해서입니다. 그럼 뭐가 그렇게 좋은 거냐? 물은 쉽게 덮여지거나 쉽게 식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물에서 기른다는 것은 밤에도 따뜻한 걸 유지한다는 겁니다. 식물에 굉장히 좋은 일이죠. 예, 따뜻하게 밤에도 유지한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보통 식물들이 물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지 않습니까? 물이 부족할까봐 굉장히 전전긍긍합니다. 그게 굉장히 필수적으로 필요한 거니까요. 근데 물 스트레스가 없지 않습니까? 세 번째로는 물에는 얼마나 많은 영양분이 포함되어 있습니까? 그러니까 물의 영양분이 너무 많으니까 뭐 영양분 <laughs> 걱정도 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 연작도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가 되는 겁니다. 연작이란 말은, 연작이란 뭡니까? 작년에 심었던 그곳에 똑같이 올해도 심고 내년에도 심고 하는 걸 연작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면 연작을 보통 우리는 못하지 않습니까? 연작하면 생산성이 아주 떨어지니까. 그 연작 장애가 있어서. 근데 연작 장애란 뭡니까? 자, 식물의 연작 장애 첫 번째는 병원균 이나 해충의 피해를 들 수 있습니다. 같은 장소에 같은 식물을 계속 심으면은 그 식물이 이 감염되기 쉬운 병원균들이 그쪽으로 모여들기 때문에 감염이 아주 쉽다는 겁니다. 두 번째, 식물들도 배설을 합니다. 뿌리에서. 그 배설물이 축적을 한 같은 장소에 계속 하면 배설물의 축적으로 성장이 제대로 되지 않, 성장 장애를 갖고 오고요. 그럼 토양으로부터, 세 번째는 토양으로부터 같은 영양분을 같은 식물이 계속 빨아들이니까 그 영양분이 고갈될 수밖에 없지요. 그러니까 연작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연작 장애는 크게 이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물에 산다 하는 것은 이 묻에 사는 거하고는 근본적으로 구조가 다릅니다. 우리가 연근을 한번 보시죠. 구멍이 숭숭숭 뚫려 있지요. 그건 왜 그렇습니까? 예, 이 피 구멍, 산소를, 공기를 빨아들이기 어려우니까 뿌리에서 이 피, 이 구멍을 통해서 공기를 그 뿌리까지 도달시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물에 사는 식물들이 숨을 쉬려고 왜 하는 것도, 숨을 쉬려고 땅 밖으로 이렇게 knee root라 그럽니까? 예, 어쨌든 예를 들면은 나구송 같은 경우 그렇지 않습니까? 뿌리가 지상으로 나와서 숨 쉬려고 이렇게 하는, 어쨌든 뿌리도 숨을 쉬어야 되는데 물 속에서는 쉬기 어렵지 않습니까? 그럼 벼도 마찬가지입니다. 연근처럼 자세히 보면 아주 작은 구멍이 숭숭숭 나 있습니다. 만약에 벼를 이렇게 논이 아니고 밭에서 기른다 하면은 그런 구멍이 날 필요 없으니까 나지 않습니다. 물에서 자라면은요, 우리가 보통 이제 나무들이 쓰러지는 곳에 가보면은 대체로 뿌리가 약합니다. 약해서 쓰러집니다. 그 뿌리가 약해서 쓰러지는 걸 그 부분을 자세히 보면은 거기는 습지입니다. 그러니까 습지, 물이 있는 곳에는 뿌리들이 밑으로 발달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 갈 필요 없으니까. 영양분이 지표면에 많은데 뭐하러 굳이 뿌리를 밑으로 내보냅니까? 벼도 마찬가지입니다. 뿌리가 굉장히 약합니다. 내려갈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고생스럽게. 물이 겉에 영양분이 충분한데. 그런데 벼가 만약 그런 상태로 계속 있으면 가을에 이삭이 굉장히 무겁잖아요. 그럼 이삭을 어떻게 지탱합니까? 뿌리가 약한데. 그래서 이삭이 맺기 한 달쯤 전부터 논에 물을 빼줍니다. 물을 없앱니다. 그러면은 벼들이 한그리 정신을 가동시켜서 물을 찾아서 뿌리가 땅속 깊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무거운 이삭을 지탱해 낼 수 있는 기반이 되는 거죠. 우리가 가을철에 논을 이렇게 보면은 키도 일정하게 자라고요. 정말 모든 것이 일정하지 않습니까? 성장이 일정해. 그건 뭡니까? 직파를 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판이죠. 그러니까 모판에다가 이렇게 모를 길러서 한 번 이거 심을 때 세 포기씩 이렇게 일정한 간격으로 일정한 세 포기씩 이렇게 심으니까 서로서로 경쟁할 필요도 없고요. 또 환경이 일정하니까 일정하게 크게 되는 거예요. 품종도 똑같으니까 일정하게 자라니까 우리가 수확하기에도 너무 편한 거죠. 오랫동안 우리가 그렇게 벼를 이제 그런 우리가 편리한 방법으로 이렇게 진화시켜 온 거죠. 네. 여러분, 벼꽃을 한번, 우리가 이삭은 우리 상상이 가는데 벼꽃은 그렇게 저도 농촌의 출신입니다만 벼꽃, 어떤 벼꽃인가 별로 그렇게 지금 떠오르지 않네요.
예, 그러나 벼꽃, 예, 벼꽃은 꽃잎이 없으니까 잘 보이지 않지요. 근데 풍매합니다. 그러니까 꽃잎이 없다는 거는 뭐 곤충들을 불러들일 필요가 없으니까 풍매하는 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뭐 화려한 꽃을 갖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작은 5mm밖에 안 되는 작은 꽃들이 이삭처럼 이렇게 핍니다. 한 개의 꽃에 수술이 6개씩이나 있고요. 개화가 오전 중 2시간만 개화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개화 시간이 짧지요. 근데 바람에만 의지하는데 그렇게 2시간만 개화하니까 바람이 만약 하나도 안 불면 어떻게 됩니까? 전혀 수분 안 하고 끝납니까? 그럴 수는 없죠. 우리가 보통 식물들이 충매화의 경우에도요, 대체로 기후가 나쁘거나 곤충들이 안 오거나 이른 아주 추운 때 꽃이 피어서 곤충들이 올 수도 없거나 이런 경우는 다 만약에 타가 수분이 안 되면 다 자가 수분으로 합니다. 이제 그런 자손을 안 남길 수는 없으니까 좀 비록 좀 약한 자손이겠지만 벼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람에 의존하다가 바람이 그날 좀 하나도 안 불어서 못한다 그러면 그냥 맙니까? 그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가 수분을 합니다. 예, 우리가 자가수분은 궁여지책입니다. 기본적으로 식물들은 타가수분을 원합니다. 예, 다양한 형질의 후손을 남기는 게 목적인데, 자가수분은 궁여지책이 자기와 똑같은 한 가지 형질의 성질의 후손을 남겨서 위험성이 있지만 그 뭐 어떻게 합니까? 없는 것보다 낫지요. 자, 추수를 다 해서 다 잘랐는데, 줄기를 다 잘랐는데 다시 싹이 납니다. 우리가 여름에 추수가 끝난 논에 가보면 싹이 다 시퍼렇게 다시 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벼는 성장점이 그 땅에 딱 붙어 있으니까 위에 아무리 잘라도 여전히 성장점은 살아 있습니다. 그 영양분도 밑에 있고요. 하니까 다시 자랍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는 이삭을 맺지 않습니다만은, 자라다 맙니다만 경우에 따라서 이삭을 맺는 것도 종종 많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다 추수한 다음이니까 더러더러 이삭을 맺으면 그 밭에 논에 그때는 바짝 말랐지 않습니까? 논에 이삭을 많은 새들이 와서 쪼아 먹는 모습을 우리가 상상할 수 있지 않습니까? 보기도 많이 보고요. 그러니까 상당히 배려 깊은 것이다. 사람들은 1차적으로 너희들 먹을 거 가져가고 두 번째로는 새들에게 나눠준다는 굉장히 박애 정신이 강한 식물입니다. 예. 자, 2017년 통계를 보면요, 76억 명의 세계 인구 중에서 반이 쌀에 의존합니다.
근데 위기의 쌀 이런 제목을 붙였지 않습니까? 무슨 위기냐, 왜 쌀이 위기냐. 사실 지구상에 이게 쌀의 품종이 재배하는 나라는 엄청 많지만, 엄청 많은 장소에 재배하고 있지만 그 품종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가 아일랜드의 감자의 비극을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영양번식해서 자기와 똑같은 형질의 후손을 남겨서 별 몇 가지 안 되는 그 품종으로 하다가 만약 큰 역병이 들거나 하면은 꼼짝없이 모두 다 사라지게 되는 큰일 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식물들이 타가 수분을 해서 많은 형질의 그 후손을 남겨야 된다 하는 것은 그런 그 역병이 들어도 많은 형질의 후손이 있으면은 살아남는 것도 많이 있을 거 아닙니까? 지금 벼가 위기다 하는 것은 벼의 품종이 얼마 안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 어떻게 우리가 예상치 못한 큰 역병이 들어서 이게 전멸할 수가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거. 예, 그게 현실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제목을 위기의 벼 이렇게 붙였습니다. 감자도 누가 그럴 줄 알았습니까? 벼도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우리가 예상치 못한, 그런 병이 들 수도 있으니까, 위기가 항상 잠재적으로 도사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에 걸쳐서 벼에 대해서 잠깐 알아봤습니다. 네.
Libiamo nei lieti calici che la bellezza infiora, e là fuggevol, fuggevol.